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원주시 호저면에 위치한 휴심 황토건축에 방문드렸습니다. 첫 방문 드리는 것 같은데요. 아, 좌측에는 대표님께서 직접 네, 황토를 네, 믹스를 하고 계시고요. 전면에 보이는 외관이 황토 미장을 한 삼 점 삼 평의 구들 찜질방, 그리고 여섯 평 이동식 주택, 네, 구들이 포함된 여러 가지 다양한 모델들이 지금 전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휴심 황토건축은 에이엘씨 블록과 맥반석, 그다음에 국내산 편백나무를 이용해서 제작을 하고 계시고요. 삼 대째 가업을 이어오시면서 극한 직업에 두 번이나 출연하신 네, 조회수가 이백팔십만 뷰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심 황토건축에서 제작되고 있는 국내 전통 방식의 줄구들에 대해서 네, 팀장님을 만나뵙고 과연 어떻게 제작이 되고 있는지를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휴심 황토건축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미니멀하우스가 오늘 처음 방문 드리는 것 같은데요. 강원도 원주에 위치하고 있는데 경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자, 휴심 황토건축에 대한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희는 그 일단 백 년의 네, 시간 가치를 팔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네, 그래서 어, 할아버지 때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온 삼 대를 잇고 있는 네, 구들 전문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장님이 삼 대째 이어오고 계시고요.
네네네.
네, 구들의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네네.
극한 직업에서 제가 잠깐 보고 왔습니다.
네네.
구들을 제작하는 과정을 낱낱이 보여주셨던데요.
네네, 맞아요.
네, 어떤 구들을 적용하시는 걸까요?
저희는 이제 그 많은 약 일곱 가지의 구들 중에 저희는 이제 줄고래를 네, 적용해서 네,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줄고래를 이용해서 제작하고 계신데 이 줄고래의 특성은 어떤 특성이 있을까요?
줄고래는 일단 밥을 하는 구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방을 골고루 따뜻하게 해주고, 옛날부터는 뭐 이제 왕, 왕이나 네, 대감집, 양반집들이 많이 쓰고 밥을 해먹지 않는 구들.
아, 네, 네네네, 네, 아,
그래서 주로 난방을 하는 구들을 다 줄고래를 썼어요.
네,
네, 저희는 이제 할아버지 선대부터 지금까지 그 줄고래만 네, 계속 사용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네, 만드시고 계시고요. 주 재료는 어떤 걸 사용하고 계실까요?
예전에는 이제 다 흙을 사, 사용했지만 이제 지금은 지금 에이엘씨 네, 블록을 다 사용하고 있고, 그 벽돌 자체가 그 천이백 도씨에 모래랑 물을 이제 구운 벽돌이기 때문에 어, 단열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아, 네네네, 네, 아, 네네네,
그리고 이제 경량화되어 있고, 네, 그래서 옛날처럼 이제 막 구들을 놓았을 때 열이 이제 바닥으로 빠지거나 이 벽으로 빠진 게 없고 전부 다 이제 구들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열기가, 네, 그래서 어, 난방 자체를 외부 온도 영하 십육 도일 때 실내 온도 유지를 열여섯 시간 이상 할 수 있는, 네, 그런 획기적인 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네네, 네. 네네.
네.
현장 건축도 가능하고 요즘엔 이제 modular를 이용해서 이동식 주택을 제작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뒤에 보이는 모델이 한 농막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음. 네, 맞습니다. 요거는 이 점 칠 미터에 칠 점 이 미터로 정확히 여섯 평.
네. 여섯 평.
그래서 농막 신고 가능하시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건축 허가도 이제 가능한 모델이에요.
네. 아, 에이엘씨 보드가 성적서가 나오나요?
아, 그럼요, 네.
아, 그럼 외장 마감재 한번 보겠습니다. 외장 마감재는 metal siding, thermo siding 같기도 하는데요.
어, 요거는 이제 고객님의 그 취향에 따라 전부 다 변경이 가능하시고, 지금 요 모델은 이제 서모 사이딩을 이제 한 거고, 네, 저것처럼 네, 이렇게 황토를 하셔도 되고, 네네.
네. 네네네. Thermo siding. 네. 아, 황토 비장으로 해서. 네.
그리고, 어, 그 집에 경우에 따라서 징크 가능하시고, 네, 써, 네네, 그럼요, 네.
네. 외장재는 뭐 선택 가능하신 거네요. 네. 네. 선택 가능하고, 일단 측면 보겠습니다. 여기 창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창호를 사용하고 계시죠?
일단은 창호는 전부 다 시스템 창이에요.
시스템 창호로.
네네.
네. 지붕 같은 경우는 싱글 같은데요.
어, 마감이 싱글도 있고 징크도 있고, 네네.
네. 네. 아, 그것도 선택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기와까지 총 세 종류 고객님께서 결정하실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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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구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무겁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네. 요거 같은 경우 그러면은 농막 크기인데 전체적인 무게는 어떻게 될까요?
네네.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일단은 여기 십 톤입니다.
십 톤이나 나가요.
네네.
그럼 배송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어, 크레인으로 떠서 이제 배송을 하고, 네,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십오 톤 크레인으로 내리고,
네. 오 톤으로 배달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오 톤으로 실려요.
오 톤은 실립니까?
네.
<laughs> 네네. 오 톤은 배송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정면 보겠습니다. 정면 좌측에 여기도 시스템 창호 되어 있고요.
네네.
칼라 반사유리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중앙에 출입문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네네.
네. 출입문 이 둘레, 실내는 그럼 에이엘씨 보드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뭐 단열재가 아니고.
아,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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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에이엘씨 보드로 쌓는 이제 조적형, 네, 주택이에요.
조적형. 네. 네, 네, 네. 어.
조적형 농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궁이가 오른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네. 아궁이는 어떻게 지금 제작이 되고 있을까요?
요 아궁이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위에가, 네, 감자, 고구마, 뭐 피자, 네, 이런 거 구워 먹는 이제 옛날 가마솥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거 대신 이제 오븐을 사용하고 있고, 요 아래가 이제 불을 때는 아궁이입니다.
네. 아, 감자고구마. 네, 네, 네. 예. 아. 네. 아궁이.
네.
네. 연기가 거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줄고래 방식은 연기가 그 굴뚝으로, 그 굴뚝 효과 때문에 잘 빠져나가요.
네, 네, 네. 아, 대부분 좀 팬도 좀 달아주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일단은 그래서 저희는 팬이 없고, 네, 이게 자연배기라는 구들입니다.
예. 아, 팬이 아예 없습니까?
옛날 방식 그대로는 다 자연배기예요.
아. 예, 줄구들이라 그런 특성이 있는 건가요?
네네네.
아.
줄고래는 밥을 해먹는 구들이 아니기 때문에, 네, 방을 골고루 따뜻하게 해야 돼서.
그렇죠, 그렇죠. 난방의 효과가 좀 극대화될 수 있는.
아, 그렇죠. 네네.
네네네. 그 난방 시스템만 갖춰져 있나요? 아니면 뭐 다른 방법도?
네, 이게 보일러 겸용입니다.
네. 아, 보일러 겸용.
네네.
아, 그럼 안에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네.
네. 이 높이는 전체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 높이는 삼 점 일 미터예요.
삼 점 일 미터.
네, 요 바닥부터 저 용마루 끝까지, 네, 삼 점 일 미터입니다.
네. 네, 삼 점 일 미터고 이 처마움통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돼서 출고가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럼 휴심에서 가장 주력 모델이 요거 모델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맞아요. 네.
아, 그렇습니까? 실내도 상당히 궁금한데요.
네.
실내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쫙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롱테이크로. 어, 여기 현관이 되어 있네요.
네네네.
네. 현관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 이 방에, 네, 난방을 잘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문을 따로 놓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네. 예. 아, 네.
고객 주문 제작이라서 다르긴 한데 요즘엔 이렇게 중문을 놓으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네네네. 네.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아, 네.
네, 네. 들어가셔서, 네. 전체적으로는 편백으로, 네, 마감이 된 것 같고, 자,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 들어오면 좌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화장실 되어 있네요.
네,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에요.
네, 화장실. 예림도를 이용해서 문을 제작을 해주셨고,
네. 지금 변기랑 세면대 설치되어 있지 않은데, 네, 변기 놓고 세면대 놓고, 네, 그리고 샤워까지 딱 하실 수 있는 딱 그 정도의 아주 그냥 작은 크기입니다.
네. 아, 네. 배송 후에 설치가 되는 건가요? 그거는?
네네.
아, 그렇게 되어 있고, 오른쪽이 이제 주방.
네, 여기가 주방.
네.
간단하게 이제 여기 이 구 쿡탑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개수대 되어 있고요.
네네.
하부장, 상부장. 네.
네네.
전체적으로 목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 편백 같기도 하고요.
음, 저희는 전부 다 이제 국산 편백만 사용해요.
아, 국산 편백이에요?
네. 네네.
국산 편백을 쓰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이게 이제 수입산을 쓰게 되면 이제 수입을 해올 때 방부제나 살충제를 뿌리거든요, 나무에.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사람 몸에 묻거나 호흡기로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안 좋죠.
네. 네. 제가 이렇게 좀 닦았을 때 좀 묻어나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네.
아, 그런 것 때문에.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좀 건강한 집을 좀 추구하시기 때문에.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이 벽체는 어떻게 마감이 될까요?
지금 이제 저희 이제 극한 직업 보시면 이거 자세하게 이제 만드는 과정이 나와 있는데, 일반적 벽돌을 쌓고 황토 미장을 다 하고, 황토 미장도 전부 다 이제 합천 황토를 다 사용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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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천황토로.
네네.
네. 어.
그리고 순수하게 황토만 가지고 미장을 하고, 황토가 이제 피타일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황토 타일이랑 편백나무로 또 마감을 하는 겁니다.
네. 아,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네.
황토 타일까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콘센트는 어떤 콘센트 용도로?
이제 고객님마다 다르긴 한데 냉장고 놓으시는 분도 계시고 경우에 따라서 에어컨을 놓으시는 분도 계세요.
네. 네.
집 자체는 원래 되게 시원한데, 네, 에어컨을 놓으시는 분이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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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좀 상당히 따뜻한데요.
네.
네. 바깥의 온도가 좀 뜨겁습니다. 근데 시원한데요, 실내가.
네. 아, 그렇죠. 네.
네.
이 황토집의 가장 큰 장점이 여름에 되게 시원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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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겨울에도 되게 시원해요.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위에는 서까래식으로 디자인을 하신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전체적으로 또 편백이고요.
이게 이제 저희가 할아버지 때부터 쓰던 끼워 맞춤식 서까래예요.
네. 끼워 맞춤식. 어, 그 한옥풍의 또 느낌도 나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여기 그 보시면 여기 또 문이 하나 있는데, 네.
네네.
여기가 찜질방 겸 황토방 겸, 네, 구들방.
그렇죠.
네. 원래 이제 예전에는 통으로 다 만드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지금 이렇게 좀 구분이 돼 있는데, 요런 모델을 좀 많이 선호하셔서 이렇게 좀 변경이 된 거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 아, 맞아요. 네.
네.
예전에는 원룸식을 좋아하셨는데 요즘 이렇게 투룸식 나눠지는 방과 주방, 화장실, 거실이 나눠지는 거를 많이 선호하세요, 고객님들이.
네. 투룸식. 아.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디자인을 이렇게 제작을 해주셨고, 구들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네.
네.
네.
구들이 상당히 두껍게 제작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네.
네.
네, 한번 들어보시죠.
아, 일단 바닥부터. <laughs> 네. 이게 뭐 대리석인가요? 어떤 걸까요?
요거는 이제 보성에서 나오는, 네, 국산 청맥반석이에요.
네. 맥반석이에요?
네네.
아, 이 맥반석으로 제작하신 이유가 또 어떤 이유일까요?
아, 이게 일- 일단은 예전에는 장판을 깔았는데 이렇게 장판을 깔면 아랫목이 타거나, 네, 이런 이제 경향도 많고, 그리고 황토 본연의 원적외선 방출을 좀 방해하는 요인이 이제 장판이 좀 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이 원적외선 파장이 황토와 맥반석이 같습니다. 나오는 파장이.
아, 네네네네.
네, 그래서 여기서 맥반석을 깔아서 마감을 하게 되면 바닥이 타는 것도 막을 수 있고, 그리고 방이 전체로 골고루 따뜻하면서 축열도 잘 되고, 네, 그리고 원적외선도 어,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점 더 많이 방사되는, 네, 방출되는 그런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네네. 막을 수 있고요. 축열도 잘 되고. 아, 네. 네. 그리고 이 황토를 좀 두껍게 바르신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네네, 맞습니다. 네.
몇 센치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음, 기본적으로는 어, 삼십 센티미터 이상, 그리고, 네, 그리고 사십 센티미터까지가 딱 맥시멈이고요.
삼십 센티미터 이상. 아, 네네네.
그 두께를 넘어서면, 네, 구들이 더 늦게 데워지고 좀 빨리 식는 경향이 있고, 또 얇으면 빨리 데워지고 더 빨리 식는 경향이 있어요.
아, 네, 아,
저희가 지금까지 약 백 년 이상의 그 경험을 봤을 때 사십 센티미터 정도가, 그러니까 요 두 뼘 정도 되거든요.
네. 네네네.
그게 가장 최적화입니다.
네. 자, 실내 여기가 이제 구들방인데 요거 선반이 있네요.
네네네.
네. 요거 선반은 이렇게 원래 기본 세팅돼서 나가는 네.
네네. 옛날 집들도 다 보시면 이렇게 선반이 다 있었잖아요.
네. 네네네.
네, 그랑 같은 이제 모델이라 보시면 돼요.
네, 이불을 올려놓을 수도 있는 부분 되어 있고요.
그렇죠.
여기에 이제 시스템 창호가 되어 있고 앞뒤로 창호가 있어서 네, 환기가 잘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네네네.
네. 아, 네, 이렇게 해서 여섯 평의 농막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준공도 가능하고.
음, 건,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요거보다 조금 더 저렴하고 구들이 없는 모델도 있다고 들었어요.
아, 있죠.
네, 그 모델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아, 보러 가시죠.
이거는 구들이 없는 모델. 네, 이거를 개발하신 이유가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간혹 가다가, 아, 구들 방보다 네, 불을 못 대시는 분들이 이게 온수방을 많이 찾으세요.
네. 네. 네네네. 온수방.
네네.
아,
이게 온수 이제 황토방이거든요.
엘엘씨 블럭을 사용해서 제작하신 겁니까?
네네, 맞습니다. 네.
아,
음, 만드는 건 다 똑같고, 다 똑같고, 구들만 없을 뿐이에요.
네. 아, 구들만 없을 뿐이고요. 네.
네네네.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이 들어오면서 오른쪽에 배치가 됐고요. 아, 좌변기 세면대는 네, 현장에서 설치가 되는 방식.
네네네.
네. 안쪽에 싱크대가 되어 있고요.
네네.
네. 전체적으로 국산 편백. 네.
네, 전부 다 이제 당연히 이제 국산 황토, 국산 편백, 다 국산만 주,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국산 황토. 네, 국산. 네.
네.
요거는 보일러 난방이네요. 네.
네네, 요 보일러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수상한 난방 보일러로 해서 바닥에 엑셀을 깔아서 보일러를 네, 설치를 하셨고, 여기가 침상이 되어 있는데요. 네.
네네, 요 침상, 편백 침상입니다.
네. 편백 침상.
네.
요만한 구두를 또 만들어도 될 것 같긴 한데요.
네, 요 모델에 이제 이렇게 구들 요만큼만 넣으시는 분도 계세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 요거는 살짝 경사지붕형으로. 네, 네.
네네, 맞습니다. 네.
요거는 뭐 지붕은 박공, 경사지붕 뭐 동일하게 또 설치 가능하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요것도 여섯 평입니까?
아, 요것도 이제, 요건 오 점 오 평이에요.
오 점 오 평.
네, 조금 작아요.
조금 작고요. 네, 네.
네네.
아, 나는 그냥 집 옆에, 시골집 옆에 간단하게 어, 찜질방 용도로 사용하고 싶다라는 그런 모델도 있을까요?
음. 아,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이제 한 평짜리.
한 평짜리.
네, 한 평짜리 구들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네네.
네.
그것 좀 한번 보여주십시오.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팀장님. 어, 아기자기한 크기입니다.
네네.
<laughs> 네네.
네.
여기 한 평 구들이 포함된 겁니까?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찜질방, 구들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네. 앞에 넥센까지 포함이 되는 겁니까?
네, 전부 다, 다 포함된 거예요.
네. 앞에 데크까지.
네네.
네. 요것도 에이엘씨 보드로 제작이 되는 거예요?
아, 요것도 구들을 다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네, 구들을 다 이렇게 제작이 되고 있고요.
네. 네네.
외부에는 서머 사이딩.
네, 맞습니다.
네. 서-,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역시 외부는 전부 다 변경 가능하세요.
아, 변경도 가능하고요.
네네네.
구들은 아궁이 열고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작은 모델이니까 이 구들이 낮아요.
네.
그러니까 위에 이제 오븐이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이제 구조의 이제 구들입니다.
아, 네. 네. 요건 아기자기하게 생겼는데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요, 옆, 옆으로 일 점 칠 미터고 요 길이가 이제 이 점 팔 미터예요.
네. 일 점 칠에 이 점 팔 미터.
네네네.
네. 요건 엘이디 등까지 포함이 됐고요. 네, 박공형 스타일이고 요건 이 점 오 톤으로 배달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아기자기하게 생겼는데 뭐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옆에 딱 놓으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특별하게 뭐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얘네들은 뭐 이제 신고, 가설 신고 이런 거 아예 안 해도 되고 그냥 편안하게 놓으시면 됩니다.
안 해도 되고요. 편안하게 가장 저렴하게 네, 만나볼 수 있는 네, 그런 모델 같은데 일단 가격 요거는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요거는 저희가 지금 판매 가격이 이동비, 설치비, 하차비, 네, 전부 다 포함해서 지금 천팔백인데, 예, 삼백만 원 정도 할인해서 지금 천오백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네. 천오백에 배달해 주신다는 얘기예요?
네네네.
아, 그러니까 안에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가 현관 개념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게 편백인가요?
네, 여기도 다 이제 편백입니다.
다 편백으로.
국산 편백, 당연히. 네.
아, 국산 편백이 되어 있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면, 네, 아, 황토 타일.
네, 들어오세요.
네, 전체적으로 또 마감이 됐네요.
네.
이 바닥은 맥반석이 이것도 깔려 있네요.
네.
네.
이 구들방이니까 똑같이 구들을 놓고 이렇게 다 이제 똑같이 제작을 하는데 이게 작을 뿐입니다.
네. 네.
네, 고래는 다 똑같은 고래고 작을 뿐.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여기 바닥에 요건 어떤 걸까요?
아, 이게 평수가 작다 보니까 아랫목에 불을 떼면 이 바닥이 뜨거울 수도 있어서.
네. 예. 너무 뜨거워.
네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편백 평상을 바닥에 깔고 여기 위에서 이제 공기찜질을 하는 용도로 사용하세요.
네. 공기찜 용도.
네네. 그 보시면 이제 얘가 들려요.
아.
이게 조그맣게.
아, 그러네요.
네.
네네. 아.
이렇게 세워놓고 쓰시다가, 음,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앉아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다 깔아서 누워 주무실 수도 있고, 네.
네. 네. 네. 네네네. 네. 아, 그렇게 해서 지금 제작이 되고 있는데, 지금 여섯 평과 오 점 오 평, 그 다음에 한 평 보셨는데, 아, 중간 크기도 또 있어요.
네네.
지금 그리고 또 외관이 미장을 한, 아까 잠깐 봤던, 그거 지금, 지금 제작되고 있죠.
네. 네네.
네, 제작 과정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어떻게 지금 제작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보시면,
지금 이제 아버지가 이제 열심히 깔으려고 준비하고 계세요.
아, 그렇습니까?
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몇 평일까요?
요게 이제 삼 점 삼 평 정도 됩니다.
삼 점 삼 평.
네.
네. 외관의 마감재, 요건 어떤 마감재로 하고 계십니까?
요건 이제 고객님이 한옥집이라, 네, 요거는 이제 이렇게 황토로 이제 마감을 한 거예요.
네. 황토.
네네.
아, 그리고 아궁이가 밑에 보이는데, 여기 엘엘씨 블럭이 보이네요.
네네네.
아, 이런 부분들은 다,
아, 요건 다 이제 메워지는 겁니다.
네, 메워지는 거죠.
네, 아직 이제 제작을 하고 있는 중이니까.
네. 네.
보시면 이렇게 이제 불 떼고 있고요.
아, 네네. 이 프레임은 다 이제 어떤 프레임? 예.
어, 이거 이제 극한 직업 보시면 저희가 프레임 만드는 것부터 상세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 참고, 참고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일단은 백오십 티 각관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백오십 티 각관.
네네.
네. 아연 각관이 조금 더 열에 더 약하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각관을, 칼라 각관을 쓰시고 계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쭉 삼 점 오 평이고요. 지금 여섯 평과 하면 한 평 동일하게 뭐 박공형 스타일이면서 요거는 이제 화장실이 있는 타입으로 제가 들었는데, 예.
아, 네, 맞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버님께서 쭉 지금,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신데, 네, 지금,
네, 들어오세요. 지금 이제 저희 아버, 아버지께서 이제 여기 돌 깔려고, 음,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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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높이를.
이렇게 레이저를 맞춰서 이 높이를 맞추는 겁니다. 아, 아버지 한 말씀 하시죠?
<laughs> 네네.
안 하세요? 왜, 왜 인터뷰 하세요?
<laughs> 극한 직업에서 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이 바닥 돌 맥반석 까시는 건 아버님께서 네, 거의 관장을 하고 계시.
아니, 얘들이 깔아도 되는데 너무 부드럽게 깔아갖고 마음에 안 들어.
네네네. 아, <laughs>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화장실이 오른쪽에 배치가 되었고요. 이 화장실이 있는 타입, 없는 타입 중에서 어떤 거에 좀 인기가 있나요?
네. 화장실 없는 타입이 제일 많이 나가요.
아, 제일 많이 나갑니까? 네.
네, 비율은 한 팔 대 이 정도로 화장실 없는 게 팔, 이렇게 있는 게 이제 이 정도로 나갑니다.
네. 네. 네네네. 아.
이게 화장실을 달면 금액이 이제 여기 올라가니까 대부분 이제 화장실을 안 하시고, 네네, 요 정도 방에 테라스 이제 일 점 오 평, 이렇게 사 점 오 평 맞추시는 분들 제일 많으시고, 네, 이게 구들방.
아. 좀 넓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네. 네네. 요거 평수는 막 편안하게 뭐 늘렸다 줄였다도 가능한 겁니까?
그렇죠. 한 평부터 이렇게 아홉 평까지 주문 가능하시고, 네네.
네. 아, 아홉 평까지요? 아.
기본적으로는 이제 제일 많이 판매되고 있는 게 세 평, 여섯 평.
세 평, 여섯 평.
네네.
네. 전체 구들 다 깔릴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렇죠. 네.
네. 아. 이 바닥 한번 보겠습니다. 바닥 지금 미장이 되어 있는데요. 네, 엑셀이 지금 배관이 깔려 있고요.
네네. 네.
이게 몇 겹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거죠?
이게 기본적으로 구두를 까는 거 한 겹, 그리고 이제 계속 이렇게 크랙을 메우려고 미장을 하는 게 다섯 겹, 그리고 마지막에 보일러 깔고 이제 여기 또 한 겹 더.
네. 네. 네.
네, 그래서 토탈 일곱 겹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맥반석 까는 것까지 여덟 겹.
네, 일곱 겹에 그 위에 또 맥반석까지. 와, 여덟 겹.
그렇게 사십 센티미터 정도 맞춰집니다.
사십 센티미터.
네네.
와, 엄청나게 지금 두껍게. 너무 두꺼워도 또 이 축열이 또 안 되고 또 너무 늦다라는 것 때문에 네, 그렇게 좀 적당한 시행착오 거쳐서 사십 센티미터로 제작하고 계신 거죠.
네, 맞아요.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삼 점 오 평의 모델이고요. 이 삼 점 오 평과 여섯 평. 네, 요 가격 정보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휴심 황토 건축에서 제작되고 있는 전통 방식의 줄구들 이용해서 여섯 평 농막부터 한 평, 네, 구들 찜질방까지 잘 봤는데요. 가격 정보 여섯 평과 삼 점 삼 평, 네, 두 가지 모델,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모델까지 해서 가격 정보 좀 궁금합니다.
에, 일단은 여섯 평짜리는 저희는 모든 주택에 이동비, 설치비, 하차비, 이 년 무상 에이에스, 삼십 년 유상 에이에스, 지붕에서 물 새는 거, 그리고 집이 기우는 거는 평생 에이에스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렇게 보시는 여섯 평짜리 제품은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 오천삼백만 원.
오천삼백만 원에 부가세 별도.
네, 부가세 별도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황토방, 이제 구들이 없는 모델들 기본적으로 오 점 오 평 기준이 삼천만 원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 있는 삼 점 삼 평, 네, 그런 모델들은 저희가 판매 가격이 삼천오백만 원.
네. 삼천오백만 원. 네.
네, 선에 화장실이 없는 모델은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한 평짜리는
네, 한 평짜리도 이제 이렇게 이제 밖에 테라스까지 다 포함해서 천오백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네. 네. 모든 부가세는 별도로 진행이 되면서 하차비는 포함을 해서 이동비까지.
네네.
네. 제주도까지 배달될까요?
네, 제주도에도 많이 가 있어요. 열 개 이상 가 있습니다.
네.
네.
제주도는 물류비가 조금 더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어, 저희가 추가로 백이십만 원 더 받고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한 평부터 아홉 평까지 전부 다 주문 제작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고 이게 이제 장점이 주문 제작이라서 고객님 그 위치에 맞게, 네, 다 이제 변경이 가능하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 봤던 여섯 평과 구들이 없는 타입 여섯 평, 오 점 오 평. 네, 실내 공기가 질이 좀 달랐습니다. 네, 그것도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네네. 아, 여섯 평짜리는 구들방이고 기본적으로 황토가 바닥에 깔리는 황토만 삼 톤이에요.
네. 아,
그리고 벽에 들어가는 황토까지 사 톤이 들어가고, 이렇게 황토방 같은 경우는 이제 벽이랑 바닥 다 포함해서 일 점 이 톤 정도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황토가 벌써 삼 톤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삼 톤의 황토가 이 습도, 그러니까 조절 되게 잘해요. 그래서 습도를 빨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 더 구들방이 시원하고, 네, 그리고 공기 질 자체가 조금 더 깨끗한 느낌을 좀 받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건강한 집을 짓고 있는 휴심 황토건축에 대한 전체적인 제품 소개를 좀 마쳤고요.
네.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회사는 일단 백 년의 그 경험을 팔고 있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구들을 지금까지 잘 만들어 왔고, 그 구들의 그 잘못된 점들을 계속 보완을 지금까지 해오면서, 네, 판매를 지금까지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당장 없어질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네, 저희를 항상 믿고, 네, 구매하시는 일단 고객님한테 먼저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도 계속 제가 삼 대 그리고 사 대까지 이을 수 있는, 네, 그런 좀 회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You watch the world from the place beneath the willow, the willow. So many years, too many tears on your pillow, on your pillow. Out of the darkness, a sign. It all seems so harmless. A silver light. Don't you wait, don't you wait until the morning light, the morning light. Far away, far away until you're out of sight, you're out of sight. 'Cause you gotta live now while you can. Don't look back, don't forget, you gotta live now while you can. Don't look back, don't forget, you gotta live now while you can. Don't you wait, don't you wait until the morning light, the morning light. Far away, far away until you're out of sight, you're out of sight. 'Cause you gotta live now while you can. Gotta live now while you can. Don't look back, don't forget, you gotta live now while you can. Don't look back, don't forget, you gotta live now while you can.